아이고, 입술 어떡하지?
Sakit. Not sakit. Open it. Yeah.
아, 됐다. 아, 됐다. 아, 여기 봐봐. 아, 이쁘다. 응.
Birthday.
잘했어.
I become Halloween.
어. 솜사탕이의 캣타워를 옮기는 해롤드. 너가 안 갖고 놀아서 엄마가 팔아버렸대. 생각보다 캣콘도를 안 좋아하는 솜사탕이 결국 연지씨가 팔기로 결정했다. 아이고. 자.
No, ka-dirty diri oy.
아, your cat condo more dirty. Oh, many, you didn't clean under here지? 근데 이거 내가 왜 하고 있지? 아, 진짜. 여기 애들 못 들어가. 필리핀 세부의 파크몰, 캣콘도를 사겠다는 구매자를 기다린다. 필리핀에서 처음으로 해보는 직거래. 필리핀에선 대부분 페이스북으로 모든 게 다 된다. 까니까니 차 타고 나오니까 좋아요? 차에만 있는데 좋아요? 연지씨의 캣콘도 판매 가격은 6만원. 6만원을 벌기 위해서 온 가족이 다 같이 차를 타고 나와 있다. 기왕 나온 거 뒤에 있는 쇼핑몰이라도 들어가서 구경하고 싶지만 아직도 아이들은 쇼핑몰 내 출입이 불가능. 청소년부터 가능하다.
<laughs> 뭐야?
아, 저기 왔네. 좋아요, 연지씨?
Ay.
못 내려서 아쉬운 고양이 두 마리. 아이고, 고양이들. <laughs> 아이고. 와, 엄마 돈 받았다. 와, 연지씨 돈 벌었어요? 와, 아이, salamat.
So what?
Yay! <laughs> I earned 2,500. Sa tangkat.
Amma, where's the house?
More result.
애들 데리고 고작 들르는 곳은 맥도날드.
I want cheese. I want cheese hamburger.
치즈 햄버거,
Cheese hamburger. I want French fries.
French fries.
I want cheese hamburger. I want the purple one. I want the pink one.
French fry.
Wow, 핑크핑크하네요. 좋아요, 초미초미.
Did you order this?
좋죠. <laughs>
Papa. Wait for me, dog. Where's the dog?
개 있어요, 강아지? 어어. 마음이 무거워지는 하루. 피나이TV를 봐주시는 분들이 많아지는 만큼 주변에서의 부탁도 점점 늘어난다. 우리 가게에 와서 영상 좀 찍어주세요. 이런 컨텐츠 어떤가요? 영상 안 찍어도 되니까 그냥 와서 식사하시고 가세요. 요즘 컨텐츠 없으실 텐데 이런 거라도 좀 찍으시는 게 어때요?
정말 감사한 제안들이다. 하지만 사람 마음이라는 게 누군가에게 부탁을 받고 제안을 받으면 괜한 부담감이 생긴다. 그래도 유튜버인데 영상을 찍어드려야 하지 않을까? 그래도 좋게 말해드려야 되지 않을까? 다양한 고민이 생기다 보면 결국 그 제안 자체가 너무 부담스러워져서 안 가게 된다. 도시 간의 이동이 자유롭지 못하고 아이들의 출입도 제한되는 곳이 많은 상황에서 어딘들 안 가고 싶을까? 그런데 한 가게 사장님은 연락해도 오지 않는 내가 그렇게 서운했나 보다. 갑자기 카톡으로 욕을 하시면서 서운한 마음을 표현하시는 게 꽤나 충격적이었다. 행복하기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그렇게 시작했고 그렇게 해오고 있었다고 믿었는데 누군가에게는 건방져 보이고 누군가에게는 상처를 주고 있었나 보다. 친분도 없는 분인데. 하지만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이 늘어나는 만큼 영상 하나를 만드는데도 조심해야 하는 게 너무나 많아졌다. 내 영상 하나에, 내 말 한마디 하나에 그분들의 사업에 오히려 악영향을 끼칠 것 같아서 마음의 짐이 한가득 생기는 느낌. 유튜브가 커지고 가이드를 안 할 수 있게 되면서 더 이상 상처받지 않고 더 이상 누군가에게 아쉬운 소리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았는데 예상치 못한 일을 겪고 나니 마음이 너무나 무거워진다. 아빠가 무슨 소리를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빠의 기분을 느끼고 둘이서 조용히 노는 자매. 오늘도 이렇게 이쁜 딸들을 보며 하루를 이겨낸다. 오늘도 이렇게 세부의 하루가 간다.
Stop smell.
왜?
I like your fart.
I didn't fart.
A birdie fart.
어? Did you fart? 에이, 네가 방구 끼고서는. 아, 진짜 쪼미쪼미. 아이씨.